일명 현규의 방탈출 게임이라고 알려진 환승연애 시즌2 17화 지연과 현규의 티키타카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한다. 그녀와 현규의 티키타카 음성을 들어보면
내 방 가실? 내 방 가자, 내 방. 또, 어?
왜 거실에서 놀자?
아, 나 너무 추워서 나 방에 들어갈래. 오빠 심심하나? 내 방에서 놀래?
응. 그럴까? 누구누구 있어?
나 혼자 있는데? 응.
같이 가자, 누나도.
그래? 오빠 내 방 안 왔나?
아니, 처음 와봐. 여자 방을 처음.
궁금한 거 있어?
아니, 그냥 재밌는데? 모든 이야기가?
뭐가 재밌어?
이랬다고 한다. 현재 댓글 반응은 이렇다고 한다. 현규 진짜 선 자연스럽게 잘 긋는데 진짜 지연이는 눈치가 없구나. 지연 누구든 붙잡고 자기 얘기 하고 싶었던 것 같음. 태희는 안 받아주고 규민은 나연한테 직진하는 거 보이니 제일 괜찮아 보이는 현규한테 작업. 크크. 이것이 바로 창과 방패의 대결인가? 크크. 계속 철벽 치는데 끝까지. 크크크. 지연이 방 가자고 할 때 누구 있어? 이러다가 혼자라니까 급하게 나연 잡는 거 봐. 크크크크. 지연인 정말 눈치가 없구나. 크크크크. 아 근데 현규 여지 주는 스타일은 아닌 게 딱 보이네. 지연이 방에서도 얘기할 때도 크크크 관심 없다는 게 딱 보임. 와, 대놓고 계속 내 방으로 가자고 말하는 용기가 대단한데? 현규가 제발 1도 흘리지 말기를. 1차 내 방 가실? 2차 내 방 가자. 3차 너무 추워서 싫은데? 4차 넓은 공간 별로 안 좋은데? 5차 오빠 심심하나 내 방에서 놀래? 현규 진짜 강철철벽. 크크. 춥다고 하니 담요 있잖아. 내 방 가자. 누나도 같이 가자. 크크크크크. 우리 지연이 작정하고 꾸몄는데 철벽 당해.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다. 이분덕질.